네, 자, 여러분 수업 시작하니까 자, 자리에 앉아주세요. 네, 빨리 빨리 앉으시고 오늘 점심 맛있게 드셨나요? 음, 뭐가 맛있었어요? 선생님은 오늘 좀 순두부찌개가 좀 맛있었던 것 같아요. 아, 여러분도요? 다행이네요. 자, 이제 수업을 하기 전에 앞서 우리 먼저 인사 다 같이 하고 또 출석 부르고 수업을 시작해볼까 합니다. 자, 차렷 경례. 선생님 반갑습니다. 네, 여러분 반가워요. 자, 수업하기 전에 또 출석을 한번 불러야겠죠? 음, 오늘 안 온 친구는 없, 없을까요? 아, 네, 알겠습니다. 자, 유빈이. 네. 시은이. 네. 음. 경준이. 또 형준이. 네, 다 왔네요. 이번은 빠진 친구들이 없네요. 아, 다들 딱 자리에 앉아서 수업을 들을 준비가 되어 있군요. 아주 좋아요. 자, 자, 저번 시간에 우리 배웠던 르네상스 시대 기억하고 계신가요, 여러분? 어, 시은이. 뭐, 뭐 배웠다고 했죠, 저번에? 르네상스의 시대가 옛날의 시대에 어떤 음악이 있는지 이런 걸 배웠었죠, 우리? 음악의 양식이라던가 어떤 형식이 있는지 그런 걸 대해 배웠는데, 자, 르네상스, 고대 르네상스를 문화로 뭐라고 했었을까요? 무슨, 뭘 뜻했던 단어였을까요? 어, 형준이? 어, 재생 맞았어요. 르네상스의 그러면 음악적 특징? 기억나는 친구? 아, 네. 성악의 중심의 곡이었죠. 맞아요, 맞아요. 다들 집중해서 그전 시간에 수업 내용을 잘 듣고 계셨나 봐요. 선생님은 좀 뿌듯합니다. 이제 그럼 오늘은 르네상스의 시대의 양식이 아닌 새로운 양식이 들어섭니다. 바로 바로크입니다. 바로크 혹시 떠오르는 인물 있을까요? 어, 예빈이? 바흐? 헉, 바흐 맞았어요. 또 기억나시는 친구? 아, 바흐. 바흐가 제일 유명하긴 합니다. 우리가 알던 친구들이 핸델도 있고요. 바흐? 맞습니다. 또한 비발디가 있겠죠. 네, 이런 분들을 오늘 배울 시간이에요. 자, 바로크는 르네상스의 시대가 끝나고 천육백 년대에서 천칠백오십 년에 바흐가 세상을 떠난 이후를 딱 바로크 시대라고 정의를 합니다. 딱 바흐의 아버지가 딱 있던 시대라고 생각하면 돼요, 여러분. 거기서부터 여기까지. 그러면 이제 학습 목표를 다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학습 목표 자, 일 번 다 같이 읽어볼게요. 바로크 시대의 역사와 문화적 배경을 이해하고 설명하기. 이 번 바로크 시대의 음악적 특징을 설명하기. 네, 다들 잘 읽었습니다. 이제 바로크 시대에 앞서서 우리는 바로크의 이름, 어원에 대해서 유래에 대해 설명을 할 건데요. 요거는 무슨 뜻일까요? 잘 모르겠지요. 네, 바로크는 여기 보면은 간단하게 말하면 포르투갈어인 바로코에 있는 어원을 따서 만든 거라서 뜻은 일그러진 진주라는 뜻입니다. 그러면 이제 바로크의 양식에 대해서 배워볼까 하는데요. 바로크 양식에서 배경은 어떤 배경이었을 것 같아요? 아까 앞에 선생님도 간단하게 미리 말해줬죠. 바흐가 있고 없고가 딱 바로크의 중심이에요. 바로크는 딱 간단하게 말하면 바흐가 죽고 난 후는 바로크가 끝났다라고 표현할 수도 있는 방법이고요. 그러면 바로크의 음악 양식은 어떤 게 있을까요? 바로크는 양식은 앞에 앞서 있던 그 전에 있던 르네상스의 시대와는 좀 공존이 안 됩니다. 공존이 할 수 없기 때문에 이 양식은 두 가지로 나뉘어요. 두 양식 중 하나를 구양식과 신양식으로 나뉩니다. 네, 구양식은 어떤 거냐면 간단하게 음악이 가사가 있을 때, 음악이 가사보다 우선일 때 구양식이라고 보통 씁니다. 그리고 신양식은 가사가 음악을 지배할 때 사용하죠. 이 차이가 딱 구양식과 신양식으로 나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앞에 그 다음에 구양식은 각 성구가 동등한 중요성을 갖고 있지만 신양식은 하나의 주선율에 화성이 붙어요. 화성이 붙는 반주 모양의 형식으로 우리가 알던 딱 반주의 형태 있잖아요. 노래에 있을 때 그런 형식으로 딱 이걸 정의하는 걸 모노디 형태라고 합니다. 이 모노디 형태가 나타나면서 이것을 결국 간단하게 화성음악의 시작점이 되었던 거지요. 자, 바로크 시대에 있어서 아까 말했던 모노디. 모노디는 어떤 특징을 가지고 있을까요?
네, 주선율에 반주가 붙는 형태라고 하셨죠, 우리가. 주선율에 반주가 있는 형태가 오늘날에 우리 노래 불렀을 때 화성의 반주를 생각하면 자, 알기 쉬울 겁니다. 그리고 이것이 모노디 형태가 모든 음악의 화성음악의 시작점이 되었습니다. 그거를 딱 아시면 돼요. 자, 이 근데 이 화성에 대해서 설명했었는데 화성이 딱 발전하면 뭐가 또 발전할 것 같아요? 노래에 대한 주선율의 화성이 많아졌잖아요. 자, 힌 퀴즈를 간단하게 내볼게요. 성악에서 뭐뭐뭐가 발전했어요. 어, 성민이? 무슨, 어, 세 글자예요. 오페라. 아, 오페라 맞았어요. 이 모노디 형식이 결국은 여러 성악 장르의 발전을 거두었는데 그 중에 오페라의 발전을 많이 기여하였습니다. 오페라에 있는 여러 가지의 뭐 음악적 용어 이런 것도 많지만 어떤 거에 발전을 기여하였나. 그럼 여기서 보면은 간단하게 레치타티보라던가 아리아 같은 이런 구분되는 성악적 용어 이런 다양한 뭐 창법 이런 것도 여기서 많이 발전되었어요. 그러니까 모노디에 대한 걸 딱 생각하면 아, 성악에 오페라도 있고 오페라 안에서 또 발전되면 아리아나 레치타티보 같은 것도 발전했다고 볼 수 있습니다. 또 그럼 오페라가 어, 발전되면 또 뭐가 발전될 것 같아요? 오페라 하잖아요. 오페라. 반주가 있겠죠? 오페라를 하면은. 네, 반주하면은 어떤 게 또 발전되냐? 아, 맞아요. 기악하시는 분들의 반주가 또 발전돼요. 이게 점점 발전되면 발전될수록 또 다른 영역에도 같이 발전되면서 우리 오늘날 기악하는 뭐 현악, 중주 같은 것들 있잖아요. 기악음악에서 뭐 다성음악의 절정을 이루는 푸가라던가 실내음악, 아니면 뭐 기악 실내곡인 소나타, 아니면 서로 주고받는 형식과 독주 협주곡 등 합주 협주곡 등 우리가 알던 다양한 음악에 대해서도 기악적으로도 반주도 다 발전되는 게 되었습니다. 어, 그리고 바로크 시대 특징으로서 제일 가장 중요한 거 뭘 것 같아요, 여러분? 이거는 바로 장조, 단조의 체계가 확립이 되었습니다, 여러분. 우리 뭐 C 마이너, B 마이너, C major, B major 이런 거 들어보셨죠? 음정의 규율 같은 거 있잖아요. 요게 딱 이때 바로크 시대 때 체계가 확립이 돼서 원래 같으면은 그 전에 있던 시대들은 음들이 간격과 그런 각각의 음들과 균등함이 없었어요. 음정이 음정마다 다 사이가 달랐기도 했고 딱 이렇게 대칭이 맞다라고 할 수 없었지요. 그러나 딱 이때부터는 균등하게 간격을 조율하면서 우리가 지금 아는 평균율을 완성하였습니다. 자, 그리고 앞서서 우리 교과서 옆에 있는 새로운 곡 한번 들어볼까 하는데요. 여기 무슨 곡이 있는 것 같죠? 비발디의 사계. 네, 비발디의 사계. 다 같이 한번 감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서로 사계를 들어보셨나요? 네, 사계, 비발디 사계는 딱 간단하게 사계절을 표현한 소네트, 르네상스의 시대에 이탈리아에 유행했던 십사의 정행시를 바이올린 협주곡으로, 아까 바이올린 기악 같은 이런 곡도 많이 발전되었다 하잖아요. 이거를 만든 협주곡으로 만든 작품이라서 딱 비발디 사계 하면은 사계, 봄, 여름, 가을, 겨울 이야기가 있습니다. 각 곡, 네 개의 곡이 각각 삼 악장으로 구성되면서 악보의 음악을 듣고 어떤 음악인지 알아볼까 해요. 일단 노래를 먼저 들었을 때 떠오르는 점. 어, 봄? 아, 봄은 좀 화사하죠. 봄은 화사하고, 아, 꽃이 딱 피는 느낌. 어, 좋아요. 어, 경준이? 아, 소풍 온 느낌. 어, 좋네요. 좋아요. 음, 또 다른? 아, 이제 여름 넘어갈까요? 여름은 어때요? 아, 더운 느낌 나요? 아, 또? 열정이 넘친다. 어, 열정 넘치죠. 여름에 어떤 어떠한 부분은 열정이 넘치고 좋죠. 어, 여름? 어, 여름이까지군요. 어, 가을. 가을 어떤가요? 가을은 살짝 추운 느낌 나요? 아, 맞아요, 맞아요. 머릿속에서 코트 입고 다닐 것 같다 생각나요? 어, 코트. 생동감 넘치네요. 그럼 마지막 겨울. 아, 겨울은 추워요. 아, 오늘도 추, 추운 게 좀 느껴졌어요. 춥고 싸늘하죠. 막 눈, 눈 온 느낌 나기도 하고. 네, 맞아요. 아, 이까지. 어, 여러분 짧게나마 감상했는데도 잘 파악하고 있으시네요. 이런 식으로 느낌 바로바로 말해주는 거 너무 좋아요. 음. 그러면 이제 이건 느-, 음악을 딱 들었을 때 간단한 느낌점이면 우리 한번 몸으로 표현할 수도 있을까요? 몸으로? 아, 봄 하면은 이렇게 꽃이, 아, 좋아요, 좋아요.
여름, 여름 덥다? 아, <laughs> 간단하네요. 겨울 춥다. 어, 좋아요, 좋아요. 우리 친구들 표현력이 좀 상당히 좋으신데요. 어, 예빈이는 여름? 아, 여름 더워요. 다들 비슷한데 또 독특한 거 없으세요? 음, 이까지만. 아, 그래도 표현하는 거 딱 발, 알맞게 잘했어요. 봄이면은 뭐 꽃이 활짝 핀 거 너무 좋고요. 여름에는 좀 덥다. 어, 맞아요. 여름이 더, 더우니까. 가을은 조금 살짝 추운 것 같고 겨울은 너무 춥고. 너무 잘했어요. 표현력이 다들 상당하시군요. <laughs> 그러면 몸으로 풀었고 표현도 다 해봤으니까 오늘 배운 것이 무엇이 있는지 선생님 이제 질문을 하도록 하겠어요, 여러분. 자, 바로크 음악을 오늘 배웠잖아요. 우리 특징에 대해서도 막 간단히 선생님이 딱딱 짚어줬어요. 몇 가지 있는지도. 몇 가지 있는지는 딱 짚어주진 않지만 특징에 대해서는 선생님이 분명하게는 말했던 것 같아요. 네. 첫 번째, 바로크 양식 두 가지가 있었다 했잖아요. 무슨 양식이 있다 했죠? 어, 승민이. 구양식과 신양식. 어, 맞아요. 어, 그럼 구양식은 뭐예요? 음악이 가사보다 우선. 어, 맞아요. 그럼 신양식은? 음양식. 어, 잘 모르겠다. 어, 뭐예요? 가사가 음악을 지배. 어, 네. 어, 뒤늦게 생각났었군요. 좋아요, 좋아요. 그리고 또 뭐? 또 있을까요? 양식 두 개. 그러면 구양식과 신양식 하나의 주선율에 반주가 붙는 거는 뭘까요, 그러면? 네, 퀴즈 간단하게. 아, 이거 신양식이죠. 맞죠? 그럼 신양식에서 무슨 뭐가 나타났다 했는데? 무슨 형태도 있고. 모노디 형태. 어, 너, 누가 얘기했죠? 어, 예빈이. 어, 오늘 예빈이가 좀 많이 맞추네요. 여러분 박수? <laughs> 잘했어요, 잘했어요. 다 같이 어? 열심히 하는 거 좋네요. 어. 모노디 맞아요. 모노디 하면 또 뭐가 또 발전됐다 했죠? 모노디가 무슨 성악의 여러 군데를 발전시켰다 했잖아요. 그 중에 세 글자. 어, 어 누구? 어, 승엽이? 뭘까요? 아, 오페라. 오페라 맞아요. 그럼 오페라 다음에 또 뭐였죠? 오페라 다음에 발전된 거. 오페라를 뭘 하면서? 어, 반주하면서? 어, 희경이? 어, 네, 그래요. 기악. 기악이 발전됐죠. 기악. 기악하면 이제 현악 악기들도 말하는 것 같고. 네, 기악. 기악하면 또 이제 뭐가 발전됐죠? 소나타, 네, 실내 기악곡, 협주곡, 독주곡, 푸가 등. 다 나왔다. 이제 푸가 하면 또 뭐죠? 바흐의 마지막.
어, 예빈이? 음, 네, 이제 다, 다 왔어요, 이제. 장단 체계 확립을 해야 했습니다. 네, 이까지네요. 우리 그래도 배웠던 거 너무 잘 알고 있어요. 딱딱 머릿속에 들어오면 너무 좋아요. 어, 또, 네, 그거 안 했다. 바로크 유래, 양식, 이름. 어디서 나왔다 했죠? 포르투갈의 일그러진 진주란 뜻이죠. 예. 마지막 퀴즈 그러면 바로크 시대는 언제부터 언제일까요? 음악사에 있어서 천육백 년경부터 바흐가 죽은 천칠백오십 년이죠. 네, 여러분. 아, 그래도 기억나는 게 많네요. 오늘 수업을 너무 잘 들었다, 다들. 어, 오늘 그럼 이제 학습 정리 딱 해볼게요. 오늘 자, 선생님이 나눠준 프린트물에다가 오늘 배운 내용 다 같이 적고 한 명씩 얘기해볼까요? 아니면 하고 싶은 사람만 할까요? 네, 또 시간이 지금 촉박한 상태라서 오늘은 하고 싶은 사람만 하는 걸로 할게요. 배운 내용을 또 써보고 오늘 또 배운 내용과 줄거리 평가도 해보고. 네, 열심히, 오, 다들 열심히 쓰고 있네. 오늘 배운 내용이 머릿속에 잘 들어왔나 봐요. 음, 선생님이 아까 퀴즈로 내준 문제를 그냥 바로 다 적으면 돼요. 그러면은 다 알겠죠. 어, 자, 발표해볼 사람 있을까요? 오! 어, 오늘 아까 퀴즈 할 때는 좀 몇 명 들더니 지금은 또 많이 드네요. 어, 다 하기에는 선생님 시간이 부족한데. 보자. 누구를 시-, 민주? 어, 민주 해보세요. 민주 아까 발표 많이 안 해봤으니까 우리 여러분 이제 발표 안 해본 친구 한번 해볼게요. 너무 다들 많이 들어서. 어? 이제 안 해본 친구도 해봐야죠. 민주는? 아, 바로크 양식 중에 오페라, 오페라가 발전된 거, 오, 이런 거 좋아요. 예찬이? 어, 예찬이 한번 해볼게요. 아, 어, 예찬이는 장단 체계 확립. 오, 오늘 또 특징 또 얘기해줬네요. 그러면 마지막으로 그럼 특징 말고 느낀 점 한번 얘기해볼까요? 느낀 점. 세영이? 어, 네, 세영이. 아, 바로크 시대의 곡은 조금 오페라라던가 이런 다양한 게 있어서 좋았다. 발전돼서 좋았다. 네, 너무 좋아요. 너무 좋아요. 음, 다들 오늘 수업을 너무 잘 들은 것 같아요. 자, 그럼 이제 여기까지 마무리하고 우리는 이제 수업은 오늘 여기까지입니다. 하고 이제 다음 시간 수업을 할 건데 다음 시간은 우리 고전에 대해서 배울 거거든요. 고전.
네, 고전. 고전하면 떠오르는 인물이 있을까요? 아, 잘 모르겠어요. 이건 그러면 숙제로 내드릴게요, 여러분. 고전하면 떠오르는 인물 한 분, 한 명씩 알아오기. 아니면 고전하면 뭐가 있는지 한번 미리 예습해오는 것도 전 좋을 것 같아요. 그 다음 시간도 재밌는 수업을 하기 위해선 내가 모르는 것도 한번 알아오는 것도 나쁘진 않다 생각합니다. 선생님은. 하나씩 알아보고 미리 배우는 것도 좋으니까 다음 시간에는 우리 고전시대에 잠깐 한 명씩은 아니지만 몇 개 정도는 알아오는 걸로 해보고 우리는 선생님이 과제로 내줄 거예요. 과제는 뭐다? 고전시대에 대해서 조금 알아오기. 인물 괜찮고요. 배경 괜찮고 특징 괜찮습니다. 일단 하나라도 알아오는 걸로 우리는 과제로 할게요. 과제로. 과제로 할게요. <laughs> 네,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 하고, 자, 어, 다들 이제, 어, 수업이 이제 끝났는데 또 이제서야 또 눈빛이 또 완전히 살아나 있네요. 음, 인사할게요. 차렷! 경례! 선생님 수고하셨습니다. 네, 여러분들도 수고 많으셨어요. 우리는 다음 주에 뵐게요. 안녕.